자, 선가스 강의할게요. 강의할 테니까 질문도 많이 해주세요. 대답은 다 해드리니까. 오버 왼쪽, 뭐야, 오버 이거 larva stop 하시는 거는 이것도 다른 강의 보면 있어요. 모바일 리체로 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서 일단은 구드론 뽑고 시야를 일단 내 쪽으로 봅시다. 선가스 치면서 해야겠다. 선가스 빌드는 뭐가 좋냐면 일단 구드론 맞춤이에요. 상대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왜 이래. 구발하잖아요. 그럼 100% 예, 이겨요. 예, 100%. 이게 빌드 자체가 초반에 ling 찍고 상대가 구발 막으면은 큰으로 막으면서 이게 6뮤탈이 바로 나와가지고 6뮤탈에 4스커지인가? 그 정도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가스량이 많아서 무조건 상대가 구발이면은 이건 구발 맞춤이에요. 구발 맞춤. 이건 대신에 상대가 12합이나 12풀 할 때 상대가 운영 잘하면은 이제 스포 받고 이제 운영 잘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좀 약간 힘들고 약간 그런 빌드예요. 이거는 선가스 같은 거는 약간 쓰기 나름이에요. 쓰기 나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약간 달라요. 일단 구드론 뽑고 이때 자원이 아마 100 되면은 가스를 올려줄 거야. 오버 찍고 가스 올려주고, 예, 드론 한 마리 찍어주고, 오버 나오면은 또 드론 한 마리 찍어주고, 여기서 또 드론 한 마리, 3기 찍어주는 거예요. 3기. 3기 찍고, 이게 바로 넣지 말고 200원 됐을 때 spawning pool 지어주면서 드론 3마리를 넣어요. 이때. 그리고 오버는 제일 앞마당 가까운 쪽으로 보내주시는 거 다들 아실 테고, 네, spawning pool 지어주고 여기서 드론을 또 하나 찍어주고 또 하나 찍어주고요. 이제 spawning pool이 채가 반이 됐을 때부터 larva를 아끼면은 6ling이 나와요. 이때부터가. 자, 이때 lair 타고요. Lair 타고 이제 여기서 요것도 ling 하나 찍어주고, 이제 여기서 빌드가 갈리는 건데, 이게 가스량이 있잖아요. 이 축적한 걸로 이제 저글링 발업해서 운영도 할 수 있고, 선가스는 약간 쓰기 나름이라서 약간 다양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빌드 정석 갔을 때는 가스 모아서 two hatchery에서 예, 뮤탈 운영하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예, ling 6가지만 찍어주고, 6개까지만 찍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two hatchery 올라가요. 바로 찍지 않는 상태에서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구발이다, 그럼 구발인 거 보자마자 이제 본진에 sunken 봐가지고 ling 찍으면 돼요. ling만 찍으면 돼요. 그럼 이제 상대가 정찰 안 됐으니까 저글링 한 마리 보내고요. 여기선 이제 오버 하나 찍어주고, 예, 드론만 잘 찍으면 돼요. 드론만. 상대방 보면은 12합이란 걸 이제 ling으로 봤잖아요. 이러면은 약간 기분은 약간 좆됐다예요. 예. 12풀은 12합을 좀 잡기가 어렵거든요. 이제 상대가 spore 운영하고 그러면은 부유해서 이제 근데 이게 12풀이건 12합이건 내가 선가스에서 6뮤탈이 뜨고 scourge가 많이 뜨면은 그 한타 타이밍만 선가스가 엄청 세요. 그 타이밍에 노려서 예, 끝내면 돼요. 그때 끝내거나 그때 끝내는 걸 무서워하기 때문에 spore 운영을 합니다. 12합이나 12풀 운영 같은 경우는 또 탈도 약간 빨라서 여기서 저글링 바로 펴서 뭐 피해주면서 운영하셔도 되고요. 근데 웬만하면은 좀 안전하게 spire 채 반 될 때부터 이제 larva 아끼시면은 예, 이제 6뮤탈 찍을 수 있어요. 이때 6뮤탈 찍죠. 6뮤 찍고 이제 여기 남은 가스량으로 요러면은 예, 저거 같은 경우는 spire 가면서 이제 뭐야 spore까지 spire 가면서 6뮤탈 찍히고, 요러면 이제 spore가 이거 뭐야, 선가스 운영이 12합을 따라가는 방법은 앞마당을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혹은 ling을 잘 쓰거나 ling을 바로 패서. 저 같은 경우는 드론을 잘 찍기 때문에 가스를 다 탈에 찍고 이제 남은 미네랄로 앞마당을 갈 거예요, 분명히. 이제 요걸로는 계속 피해주면서 앞마당 따라가죠. 가스는 계속 이제 scourge 뮤탈만 찍는 거예요. scourge 뮤탈.
자, 이렇게 피해줄 수 있는 거는, 예, 많이 피해주고, 또 상대가 링 돌리려 그러면은 이제 방어 좀 해주시고, 앞마당만 좀 안전하게 돌아가면 돼요. 방어까지 찍네. 이게 또 앞마당만 따라가주면은 안전하게 게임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드론도 많이 안 찍어서, 네, 링도 많이 뽑아두고, 바로만 안 하는 것 같아. 바로 판 건가? 캐리 안녕. 네, 요러면은 좀 앞마당 가스 따라갔기 때문에, 예, 이제 잘만 싸워주면 돼요. 이제 뮤탈에서는 좀 웬만하면 이제 시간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제가 탈이 더 많아요. 제가 상대가 앞마당 가스를 빨리 캐지 않는 이상. 요렇게 선가스는 앞마당만 따라가주면은 돼요. 그러니까 저그전에 어떤 운영이어든 가스 똑같이 먹고, 예, hatchery 하나 더 많고 이러면은 웬만하면 질 이유가 없어요. 피컨으로, 근데 피컨으로 다 하셔야 돼요. 피컨 아니면 못해요, 저그전은. 이러면은 hatchery도 3개이기 때문에 탈도 많이 뽑을 수 있고 링도 많이 뽑을 수 있어서 선가스가 좋아요. 아, 방일업까지 돼있냐 얘가. 아니, 선가스는 좀 사용을 많이 안 하시는데 이게 쓰기 나름이라서, 사용을 좀 많이 안 해요. 12합이나 12풀 많이 사용하시지. 요런 거는 12풀 9발 이렇게 약간 전략적인 빌드는 좀 대회 때나 좀 다전제 했을 때 약간, 예, 그럴 때 좋아요. 그럴 때 역으로 사용하기 좋은 거죠. 아, 수고하셨습니다.